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공부할 부분은요, 바로 반모음화입니다. 이 반모음화는 개념을 정의하는 것은 학문 문법의 견해, 또 학교 문법이 지금까지 취해왔던 입장 때문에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반모음화에 여기 옆에다 적어 볼게요. 반모음화 또는 모음 축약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모음 축약 앞에다가 구라는 구버전이라는 걸 붙일게요. 왜냐하면 이 모음 축약 같은 경우는요, 우리 7차 교육과정이라고 하죠. 그때까지는 이 반모음화 현상을 학교 문법에서 모음 축약으로 정의했고, 또 한동안 이렇게 가르치다가 이제는 이걸 모음 축약으로 보면 안 된다, 반모음화가 맞다라는 학계의 어떤 흐름 때문에 이제는 수능 특강이라던가 모의고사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이 반모음화, 그러니까 이것은 음운의 교체, 그 중에서도 모음 동화에 속하는 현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혼란스러운 부분은 이게 분명 축약 같은데 어떻게 또 교체가 되느냐라는 부분이고, 정확히 이건 축약이냐 교체냐라는 그런 혼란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가 내신 문제에 나온다 또는 학교 수업에 나온다라고 하면 반드시 어떤 절대론적인 정의보다는 강의를 하는 선생님 또는 강사에게 꼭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점을 이해를 해주셔서 제 강의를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반모음화를 알 수 있냐면요. 반모음화란 제가 이렇게 쓸게요. 반모음 이나 또는 오우가 각각 뭘로 교체되는 거냐면요. 반모음 이와 반모음 우로 교체되는 현상입니다. 반모음은요, 하나의 모음이 아닙니다. 단모음에 얹혀서 그 성질만 부여하는 모음이기 때문에 반자면 모음이다 해서 반모음 또는 반자음 이렇게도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요, 단모음과 반모음의 차이라면 하나의 단모음 우리가 이라던가 또는 오, 우로 들 수가 있죠. 우리는 이것을 하나의 모음으로 봅니다. 그러면 반모음 같은 경우는 이런 것입니다. 누구야? 라고 했을 때 이 야를 보세요. 그랬을 때 이 야의 이 부분, 이것의 형성 요소를 쪼갤 수 있습니다. 이 야는 뭐와 뭘로 이루어졌냐면 반모음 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쓰죠. 반모음 이와 아가 결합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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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를 빠르게 하면 야가 됩니다. 그래서 반모음은 이 뒤에 아에 얹혀서 자신의 성질만 덧붙여주는 그런 것입니다. 그 다음에 친구와 라는 문장에서 와를 보세요. 여기서는요, 오 플러스 아로 와가 됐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쓰냐면요, 우리가 반모음 기호를 이렇게 쓰고 이거를 반모음으로 보고 아가 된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이 아에 반모음 우가 붙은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모음이 이가 붙었냐 오가 붙었냐에 따라서 야가 되기도 하고 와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반모음도 하나의 음운으로 봐야 한다라는 그런 주장이 점점 강해졌고, 그렇기 때문에 단모음에서 반모음의 교체를 인정하게 된 겁니다. 사실 그전에는 반모음은 하나의 음운으로 인정하기 어렵다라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모음 축약으로 봤지만, 이제는 반모음이 하나의 음운이 되었기 때문에 단모음에서 반모음의 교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문을 들자면요, 우리 이런 게 있어요. 오다에 아라라는 어미가 붙었을 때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얘기합니까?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기존 그 7차 교육과정에서 다뤘던 것처럼 이것을 모음 축약의 입장으로 봤던 이유는 뭐냐면요. 자, 오아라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 오라는 어간, 그 다음에 아라는 그 어미 부분이 분명 두 개의 음절입니다. 근데 여기서 어떻게 됐어요? 와라는 하나의 음절로 어떻게 됐어요? 축약이 됐죠. 말 그대로 모음끼리 만나서 축약했기 때문에 모음 축약이라고 봤고, 이것을 교체, 탈락, 첨가, 축약 중에서 축약으로 구분을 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하냐, 제가 파란색으로 적어볼게요. 이 오의 오, 단모음 오, 그 다음에 아라의 단모음 아가 합쳐져서 와라가 됐잖아요. 이 와는 반모음의 결합이라고 했죠. 이것은 반모음 오, 우와 단모음 아의 교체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단모음 오가 반모음으로 어떻게 됐다? 교체됐다. 그러니까 이 반모음이 이제는 하나의 단모음과 동등한 위치에 서서 왜 이렇게 교체가 되냐, 이런 거는 모음 동화에 의해서 교체가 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반모음화와 모음 축약을 볼 때 중요한 건 이 음절의 수가 이 음절이 1음절으로 준 과정이 있냐, 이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모음 변동의 현상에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물어보는 게 모음 축약 또는 반모음한가를 알려면 이런 부분에 대한 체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부분이 자, 한글 맞춤법이 어떻게 나왔는지 볼게요. 모음 오우로 끝난 어간에 아어, 앗, 엇이 어울려 와, 워라든가 왓, 왓으로 될 적에는 준대로 적는다. 여기서 준대로 적는다는 게 바로 음절의 어떤 축약 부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 뒤에 어가 와서 여로 줄 때는 준대로 적는다. 이것의 예시도 같이 적어줄게요. 자, 이거는요, 우리가 버티어라고 쓰고 버텨로 우리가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버티어의 단모음 이, 그 다음에 단모음 어가 만나, 자, 여 같은 경우는요, 반모음 이와 단모음 어가 결합된 구조죠. 그래서 여기도 단모음과 단모음의 결합이 반모음과 단모음 어로 됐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모음 축약의 예시입니다. 그런데 오아라가 와라가 된 것과 버티어가 버텨가 된 것은요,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 경우는요, 오아라라고 얘기하지 않고요, 와라라고 줄여서 쓰고 이렇게 읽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필연적인 변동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버티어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수의적이라고 봅니다. 이 경우는 버티어라고 써도 되고 또는 버터라고 써도 되고 둘 다 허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35항, 36항의 조항을 봤을 때 반모음화라는 건 단모음이나 오우가 각각 반모음이나 우로 교체되는 현상이다. 여기 예시를 보시면요. 우리가 보아라 같은 경우는 바라로 축약되는 거, 쏘았고 같은 경우는 쏘았고로 축약되는 거, 그 다음에 오아서 같은 경우는 와서가 되는 거, 주어라 같은 경우는 주어라, 가꾸어라 같은 경우는 가꿔라, 깨워 같은 경우는 깨워, 미루어 같은 경우는 미루어, 그 다음에 채우어라 같은 경우는 채워라 같은 경우가 바로 우리가 살펴본 오우의 반모음화의 경우고요. 여기서 니은 같은 경우에 기어라 같은 경우가 겨라, 뜨이어 같은 경우가 뜨여, 쌓이어 같은 경우가 쌓여, 이어서가 여서와 같은 이런 경우는 이 어간 끝모음 이 뒤에 어로 시작하는 어미가 결합될 때 반모음 이가 첨가되거나 이가 반모음화 하면서 어가 합쳐져서 이중모음을 형성한다, 이렇게 봅니다. 여기서 기여라라든가 띠여 같은 경우는 또 반모음이 그대로 첨가됐기 때문에 반모음 첨가로 따로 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하시면 음운변동 현상 중 모음 중에서도 여러 가지 것을 공부해야겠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문법에서는 이것을 교체 또는 축약 모두 다 볼 수가 있다는 사실, 그러나 요즘에는 교체가 더 우세라는 사실, 그것까지 알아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